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혼란으로 가득했던 삼국시대에 태어나 한 명의 용맹한 장수가 되어 전장을 누볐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리셨을까요? 차갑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모든 상황을 꿰뚫었던 조조의 실용주의적 전술을 따랐을까요? 아니면 따뜻한 인의를 바탕으로 백성의 마음을 얻고 끝내 대업을 이루려 했던 유비의 길을 걸었을까요? 혹은 천문과 지리를 꿰뚫어보며 신출귀몰한 계책으로 전장을 지배했던 제갈량의 지략을 빌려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려 했을까요? 그 어떤 선택을 하든 여러분의 한 수 한 수가 수많은 생명과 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대한 기로가 되었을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떠날 여정은 단순히 과거의 전투 기록이나 영웅들의 무용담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시대를 초월한 지혜를 찾아 떠나는 심도 깊은 탐구의 시간이죠. 우리는 삼국시대를 지배했던 명장들의 머릿속으로 깊이 들어가 그들이 어떤 전술적 사고방식과 철학을 가지고 전장을 설계했는지, 그리고 그들의 독창적인 지혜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도전과 선택 속에서 어떤 강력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을지 함께 해부해 볼 겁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닌 지금 여기 우리의 삶에 유효한 살아있는 지혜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서기 184년 동한 제국의 황실은 이미 오랜 부패와 무능으로 뿌리 깊이 병들어 있었고, 급기야 황건적의 난이라는 거대한 민중봉기가 전국을 휩쓸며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혼돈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굶주리고 지친 백성들의 절규는 온 천지를 뒤덮었고 나라는 더 이상 통치할 수 없는 무정부 상태에 가까워졌죠. 이 거대한 혼란은 역설적으로 수많은 영웅들이 자신의 야망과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거대한 무대를 제공했습니다. 각지의 군벌들은 저마다의 세력을 규합하며 자웅을 겨루기 시작했고, 중원은 그야말로 군웅할거의 시대, 힘과 지략이 곧법이 되는 무한 경쟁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처럼 피와 눈물로 얼룩진 격동의 시대에는 단순히 강한 힘만으로는 결코 살아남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날카로운 통찰력과 기발한 창의력, 그리고 상황을 꿰뚫는 유연한 전술만이 생존과 승리를 보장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광활한 대륙 곳곳에서 끊임없이 벌어진 대규모 전투들은 단순한 무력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지략과 지혜의 치열한 대결이었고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심리전의 연속이었으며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고도의 전략 게임이었죠. 수십만 대군이 격돌하는 거대한 전장에서 한 명의 장수가 내리는 단 하나의 결정은 수많은 병사의 목숨과 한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절대적인 힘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격랑 속에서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인물들이 있었으니 바로 위대한 명장 조조, 유비, 그리고 제갈량 같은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각자 전혀 다른 배경과 사상, 그리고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지만 모두 시대의 절박한 요구에 응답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전술로 난세를 헤쳐나갔습니다. 조조는 냉철한 현실주의자의 면모와 예측 불가능한 기만술로, 유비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인의의 리더십과 끈질긴 인내심으로, 제갈량은 천문을 읽고 지리를 파악하며 인심을 꿰뚫는 탁월한 지략으로 각자의 길을 걸었죠. 이들의 전술은 단순히 병력을 배치하고 싸우는 기술을 넘어 그들 각자의 깊은 사상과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고유한 가치관이 고스란히 녹아든 전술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위대한 명장들이 어떤 독특한 전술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승리를 향해 나아갔는지 그들의 고유한 길과 철학을 하나하나 심도 깊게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이처럼 피와 눈물로 얼룩진 격동의 시대에는 단순히 강한 힘만으로는 결코 살아남을 수 없었습니다. 오직 날카로운 통찰력과 기발한 창의력, 그리고 상황을 꿰뚫는 유연한 전술만이 생존과 승리를 보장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광활한 대륙 곳곳에서 끊임없이 벌어진 대규모 전투들은 단순한 무력 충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지략과 지혜의 치열한 대결이었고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심리전의 연속이었으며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고도의 전략 게임이었죠. 이제 우리는 위대한 명장들이 어떤 독특한 전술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승리를 향해 나아갔는지 그들의 고유한 길과 철학을 하나하나 심도 깊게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위대한 전술 철학이 꼽힐 수밖에 없었던 삼국시대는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요? 그 무대는 한마디로 거대한 혼돈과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서기 184년 거대한 황건적의 봉기가 불길처럼 번지며 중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죠. 쇠락해가던 한나라 조정은 이 혼란을 수습할 힘을 잃었고 각지의 호걸들은 저마다 사병을 일으켜 천하의 주인이 되려 했습니다. 마치 춘추전국 시대가 다시 찾아온 듯 곳곳에서 크고 작은 세력들이 난립하며 피로 물든 강을 이루고 탐욕의 그림자가 대륙을 뒤덮었습니다. 백성들은 고통 속에 신음했고 영웅들은 혼돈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려 발버둥 쳤습니다. 이런 극심한 혼란 속에서 단순히 병력의 숫자나 무력만으로는 결코 승리할 수 없었습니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이 시시각각 전장을 뒤흔들었으니까요. 이때 필요한 것은 바로 시대를 꿰뚫는 통찰력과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변화하는 지혜였습니다. 삼국시대의 전술은 단순히 병사들을 움직이는 기술을 넘어 인간의 심리를 읽고 지형의 이점을 활용하며 보이지 않는 정보들을 파악하는 고도의 두뇌 게임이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둑판 위에서 수십만 개의 돌을 움직이는 듯 한 수 한 수가 수많은 목숨과 국가의 명운을 결정했으니 이 시대야말로 전술의 꽃이 만개할 수밖에 없었던 운명적인 무대였던 것이죠. 이러한 전장의 한복판에서 조조, 유비, 그리고 제갈량이라는 세 인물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자신만의 빛을 발했습니다. 그들이 펼쳤던 전술은 단순히 전투의 승패를 가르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각자의 삶의 철학과 가치관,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고스란히 녹아든 전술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먼저 천하의 영웅 조조를 떠올려 볼까요? 그는 냉철한 현실주의자이자 탁월한 전략가였습니다. 조조의 전술 철학은 실용주의에 뿌리를 두고 있었죠. 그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냉혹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기만술로 적을 혼란에 빠뜨리고 때로는 약한 상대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끈기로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조조에게 전술이란 오직 승리라는 목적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도구였습니다. 그는 병법의 정석에 얽매이지 않고 상황에 맞춰 자신의 전략을 끊임없이 변화시키는 유연함을 가졌습니다. 마치 변덕스러운 날씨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그의 행보는 상대에게는 공포였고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는 강렬한 카리스마로 다가왔습니다. 반면 유비의 전술 철학은 인애, 인내, 민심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그는 조조처럼 압도적인 무력이나 기발한 계책으로 단숨에 승리를 거두는 스타일은 아니었죠. 오히려 유비는 곤경에 처한 백성들의 마음을 얻고 의로운 명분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데 탁월했습니다. 그의 전술은 사람 그 자체에 집중했습니다. 수많은 인재들이 기꺼이 유비를 따랐던 이유도 바로 그의 진심 어린 인의와 포용의 리더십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당장의 병력이나 세력이 약할지라도 유비는 백성들의 지지와 충성스러운 인재들의 헌신을 바탕으로 끈질기게 버텨냈습니다. 그의 전술은 단기적인 승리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민심을 얻고 이를 통해 점진적으로 세력을 확장해 나가는 대업을 위한 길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둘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천하를 움직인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제갈량입니다. 그의 전술 철학은 정보와 심리전에 기반한 고도의 지략이었습니다.
제갈량은 단순히 병법에 능한 것을 넘어 천문과 지리를 꿰뚫고 사람의 마음을 읽는데 천부적인 재능을 가졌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병력 싸움보다는 보이지 않는 정보들을 수집하고 분석하며 미래를 예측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적의 약점을 파고들고 아군의 강점을 극대화하며 때로는 허허실실의 심리전으로 상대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죠. 마치 신선이 구름을 다루듯 제갈량은 날씨와 지형, 그리고 인간의 불안한 심리까지도 전술의 일부로 활용했습니다. 그의 지략은 단순히 적을 물리치는 것을 넘어 아군의 사기를 높이고 적군의 사기를 꺾는 보이지 않는 힘의 싸움을 펼쳤던 것입니다. 이처럼 조조의 냉철한 실용주의, 유비의 따뜻한 인내, 그리고 제갈량의 정교한 지략은 각기 다른 길이었지만 모두 난세의 강물 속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어 나갔습니다. 이들의 전술 철학은 단순히 옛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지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명장들의 전술 철학이 실제 전장에서 어떻게 생생하게 구현되었는지 구체적인 전투 사례들을 통해 더욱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조조의 냉철한 실용주의, 유비의 따뜻한 인내, 그리고 제갈량의 정교한 지략이라는 난세의 영웅들이 품었던 각기 다른 전술 철학들을 깊이 들여다보았죠. 이제 그 사상이 피 튀기는 전장에서 과연 어떤 모습으로 생생하게 펼쳐졌을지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이론과 현실이 부딪히는 지점에서 명장들은 과연 어떤 지혜를 발휘했을까요? 전장은 단순히 병력을 움직이는 체스판이 아닙니다. 예측 불가능한 날씨, 험난한 지형, 부족한 보급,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의 심리라는 수많은 변수가 살아 숨쉬는 곳이죠. 명장들은 이러한 현실적 제약 속에서 자신들의 철학을 어떻게 유연하게 적용하고 때로는 뒤집어가며 승리의 길을 찾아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전투는 역시 적벽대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조조는 100만 대군을 이끌고 천하통일을 눈앞에 둔 듯 보였지만 손권과 유비 연합군은 병력면에서 열세였습니다. 누가 보아도 조조의 압도적인 승리가 예상되던 순간 제갈량의 지략이 빛을 발합니다. 그는 단순히 병력 우위를 점하려 하지 않고 조조군이 북방 출신이라 수전에 익숙지 않고 수많은 배를 사슬로 묶어 연환계를 펼친다는 점을 간파했습니다. 여기서 제갈량은 천문과 지리를 꿰뚫는 자신의 능력을 전술에 접목합니다. 바람의 방향, 즉 동남풍이 불어올 때를 정확히 예측했죠. 이는 단순한 날씨 예측을 넘어 적의 심리를 읽고 아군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고도의 심리전이었습니다.
주유와 함께 화공 전략을 세운 그는 바람이 바뀌는 순간을 노려 불타는 배들을 조조의 함대 한가운데로 돌진시켰습니다. 사슬로 묶여 움직일 수 없었던 조조의 배들은 순식간에 거대한 불길에 휩싸였고 조조의 100만 대군은 삽시간에 괴멸하고 말았죠. 이 전투는 병력의 수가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정보를 읽고 활용하는 지략의 중요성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조조의 냉철한 실용주의마저 예측 불가능한 자연과 인간의 심리 앞에서는 무력해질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릉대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는 유비의 인의가 때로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관우의 죽음에 대한 복수심에 불탄 유비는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오나라를 침공하며 초반에는 승승장구하는 듯 보였죠. 하지만 그의 감정적인 판단은 전략적 실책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촉한군은 장강을 따라 길게 늘어선 진영을 형성했고 무더운 여름날 숲속에 진을 치는 등 지형과 기후에 대한 충분한 고려 없이 무리한 전술을 고수했습니다. 이때 오나라의 젊은 장수 육손은 침착하게 유비의 약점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촉한군이 길게 늘어져 보급선이 취약하고 숲속 진영이 화공에 취약하다는 점을 간파했죠. 육손은 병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정면 대결을 피하고 끈질기게 방어하며 촉한군의 기세가 꺾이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회가 오자 그는 적벽대전과 유사한 화공 전략을 펼쳐 유비의 진영을 불태워버립니다. 이릉대전은 유비의 인의가 병사들에게 큰 사기를 불어넣었지만 동시에 복수심이라는 감정에 사로잡혀 냉철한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비극적인 사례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병력의 규모보다는 지형과 기후, 그리고 적의 심리 상태를 면밀히 분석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전장의 승패를 좌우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전투였죠. 마지막으로 정군산 전투를 통해 또 다른 전술의 묘미를 들여다볼까요? 한중을 둘러싼 싸움에서 유비의 노장 황충은 조조의 휘하 장수 하후연이 지키던 정군산을 공략합니다. 하후연은 험준한 산악 지형을 이용해 방어태세를 굳건히 하고 있었죠. 황충은 정면 돌파 대신 병력을 나눠 적의 주의를 분산시킨 후 결정적인 순간에 기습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는 마치 벼락처럼 빠른 속도로 하후연의 본진을 덮쳤고 급작스러운 기습에 당황한 하후연은 미처 대응할 틈도 없이 결국 전사하고 말았죠. 이로써 황충은 정군산을 손에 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전투는 병력의 우위나 복잡한 계략보다는 지형을 읽고 적의 방심을 유도하며 타이밍을 정확히 포착하는 기습전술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황충은 자신의 노련함과 병사들의 용맹함을 바탕으로 단순하지만 강력한 한방으로 전장의 판도를 뒤흔들었죠. 이처럼 삼국시대의 명장들은 단순히 병법서에 적힌 대로 싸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각자의 전술 철학을 바탕으로 눈앞에 펼쳐진 현실의 모든 변수들을 읽고 활용하며 때로는 과감하게, 때로는 인내심을 가지고 승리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지형의 높낮이부터 바람의 방향, 병사들의 사기, 그리고 적장의 성격까지 모든 것을 전술의 도구로 삼았던 것이죠. 삼국시대의 명장들은 단순히 싸움 기술만을 익힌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시대를 읽고 인간을 이해하며 눈앞에 펼쳐진 모든 상황을 아우르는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이러한 고대의 지혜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이야기일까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전장의 전술이 현대사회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어떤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고대 전술들을 현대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놀랍게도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갈량이 천문과 지리를 읽고 인심을 파악하여 적의 움직임을 예측했던 정보전은 오늘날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시장의 흐름을 읽어내는 기업의 전략과 크게 다르지 않죠. 얼마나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를 수집하고 해석하느냐가 승패를 가르는 핵심인 셈입니다. 또한 조조가 때로는 과감한 리스크를 감수하며 새로운 시도를 했고 실패했을 때는 빠르게 재정비하여 다음 기회를 노렸던 모습은 현대 스타트업의 혁신적인 도전과 실패를 통한 성장을 떠올리게 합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과감한 결정을 내리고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 유연하게 방향을 전환하는 능력은 시대를 막론하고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일 테니까요. 더 나아가 유비가 인의를 바탕으로 백성과 병사들의 마음을 얻어 세력을 확장했던 전략은 현대사회에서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나 리더십 유형과도 연결됩니다. 단순히 이익만을 추구하기보다 사회적 가치를 중시하고 구성원들과 진정으로 소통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리더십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는 귀감이 아닐까요? 이처럼 삼국지 명장들의 전술은 단순히 과거의 전투 기록이 아니라 현대 기업의 경영 전략, 조직의 리더십, 그리고 개인의 삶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도전과 선택 앞에서 우리가 어떤 통찰과 지혜를 발휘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결국 삼국지 명장들의 전술은 단순히 무력을 과시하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 본성과 시대적 상황, 그리고 지형과 병력이라는 현실적 제약을 꿰뚫어 본 인간 지혜의 정수였던 것이죠. 조조의 실용주의와 유비의 인내, 제갈량의 지략, 이처럼 각기 다른 전술 철학은 모두 승리라는 공통의 목표를 향했지만 그 과정과 의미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전술의 깊은 곳에는 주어진 환경을 최대한 활용하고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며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자리하고 있었죠. 고대 중국의 전쟁터에서 발휘된 이 놀라운 지혜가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의 삶과 선택에도 여전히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경외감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단지 승패의 기록을 넘어 예측 불가능한 세상 속에서 우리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갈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국지 명장들의 전술은 단순히 옛 이야기가 아니라 변화무쌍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수많은 도전과 선택 앞에서 어떤 통찰과 지혜를 발휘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결국 승리를 이끄는 것은 칼이 아니라 생각이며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여 인간의 본질적인 지혜는 변치 않는다는 메시지를 이들의 이야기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고대의 전장에서 펼쳐진 인간 지혜의 빛이 현대의 우리에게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